아, 귀찮아. 오늘 어디에요?
저기예요.
거기에요. 맞아요. 122페이지.
선생님 요즘 숫자 왜 이렇게 이상하게 세요?
왜요? 내가 뭐라고 되는데요?
자꾸 9도 9이라고 하고.
어?
언제부터 숫자 세는 게 이상했어요.
18은 의도적으로 내가 18로 읽는 건 맞는데.
진짜 안
내가 너무 마음이 여려서 그런 말을 잘 못해서 그래요.
왜
그런 표정 하지 마세요. <laughs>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 누구니? 안녕 그래. 못생겨가지고.
누군데?
어?
누군데?
헐, 헐, 진짜. 삼각형 넓이.
별 쉬워.
중학교 3학년 때 안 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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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4학년 때.
아,
전 여러분의 그런 웃음들이 참 무서워요. 무슨 소리야? <laughs> 나 그런 거 배운 적 없는데? 막 이런 웃음이잖아.
아유, 배웠던 기억이 나요.
<laughs> 그래요?
무슨 4분의 루트 3? 아닌데?
그건 정사각형이에요.
맞아요.
저렇게 지식이 이렇게 다 교차돼가지고 뭐가 뭔지 헷갈릴 때. 아, 빨리 들어와! 밖에서 빼고 쳐다보고 있어. 그래서 이제 중학교 3학년 2학기 피타고라스 단원 지나서 삼각비 나오면서 삼각비의 활용 때 이제 두 변의 길이와 둔각삼각형에서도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알고 있으면, 근데 이때는 끼인각이 0이잖아. 근데 이 각을 알고 있다는 얘기는 여기도 알고 있다는 얘기니까, 그죠?
네.
여기를 세타로 잡는 거죠. 그죠? 그때 두 삼각형 다 높이가 이거거든요. 그죠?
네.
<laughs>
응?
증명을 한 줄로 하고 싶어가지고 문자를 좀 봐줘요. 여기가 B고 여기가 A면은 한 방에 해결이 되죠. 높이를 이제 H로 잡으면 둘 다 사인 세타가 얼마죠? 두 가지 경우 다 사인 세타가 A분의 H니까 따라서 H는 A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지.
A H.
둘 다가. 그때 둘 다 삼각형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H인데 여기서 H를 뭘로 바꿔치면? 이걸로 바꿔치면 2분의 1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A.
그래서 두변각 끼인각을 알고 있으면 예각이든 둔각이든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만약에 A랑 B가 여기 잡히고 끼인각이 여기면은, 그죠? 뭐 둔각 삼각형이어도 예각은 갖고 있으니까, 그죠? 끼인각이 예각일 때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끼인각이 둔각일 때만 외각으로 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었죠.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죠. 그죠? 이거를 확장시켜서 했던 게 첫 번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삼각형 두 개 붙여놓은 거잖아. 그죠? 평행사변형이 이제 이렇게 따라보면은 A가 A, A가 B일 때 여기가 세타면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붙여놓은 거야. 그죠? 이 삼각형이 두 개 있는 거죠. 그래서 뭐만 없어지는데? 2분의 1만 없어지는 거죠. AB 사인 세타. 굳이 암기사항은 아닙니다. 그냥 두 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두 번째, 사각형. 무슨 모양이 있다고 한 적 없습니다. 그냥 사각형이에요. 근데 어떤 사각형이든 상관은 없는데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있는 사각형을 얘기해요. 대각선의 길이를 하나는 A, 하나는 B라고 적는 거죠. 그리고 대각선에 이제 끼인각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끼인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두 개 중에 예각 쓰시면 돼요. 둔각 안 쓰고. 그럼 똑같이 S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 되나요? 쉽죠? 이거 이외에 우리가 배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뭐 이용해서 파생되는 넓이가 첫 번째 이제 외접원 반지름 알.
이걸 우리가 이제 사인 법칙에서 대문자 R로 쓰고 있잖아. 그죠? 근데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자매품처럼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도 따라오죠. 이건 소문자 R로 많이 쓰죠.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헤론의 공식. 이렇게 세 개가 이제 자매품처럼 딸려오거든요. 이따 정리는 한번 할 건데 외접원의 반지름은 보니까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공식은 삼각형이 있고 세 변의 길이가 ABC인데 얘가 외접원의 반지름 R이면 넓이 S는 4R분의 ABC가 돼요. 내접원의 반지름은 요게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 R이잖아. 그죠? 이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
맞아. 끝이야?
2분의 1.
어? 뭐라고?
2분의 1.
2분의 1. 2분의 R. 2분의 R 곱하기 둘레 하면은 R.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아는 거는 사인 법칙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고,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거는 중학교 2학년 때 이미 했던 내용이니까 그냥 기억을 되살리면 된다. 헤론의 공식은 이따 할 겁니다. 헤론의 공식은 이제 그냥 여기서 사인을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증명 과정이 조금 복잡해요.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있습니다. 세종T 가시면 있어요. 있냐? 기억이 안 난다. 분명 강의를 했는데 그 강의를 찍었는지 모르겠어.
네. 한 번 더.
사각형 넓이 공식 7개 다 증명했었는데.
아, 하지 마요. 너무 많아.
쌤 여름방학 때 있어요.
겨울에 했을걸?
네? 작년 여름방학 때 필기 때 있어요.
그래? 정재가 필기한 건 참 잘 가지고 있어. 801번. 너 그러다 잔다. 눈이 졸린 건 알겠는데. A가 5, B가 8, 넓이가 10루트 3일 때 C의 값을 구해요.
어떻게 알아?
뭘 어떻게 알아? A가 A, A가 B인데 A가 5, B가 8, 얘 몰라 C. 넓이가 10루트 3.
넓이가 C가 넓이 S는 야, 여기가 소문자 C면 여기 대각이 대문자 C잖아.
네.
그죠? 그럼 2분의 1 A, B, 끼인각 sin C가 넓이죠. 얘가 10, 3. 그럼 sin C는 나오잖아. 그죠? 20. 그럼 sin C가
2분의 루트
2분의 루트 3이 돼. 그죠? Sin C가 2분의 루트 3이면 C가 몇 도죠?
60, 60도.
60도야. 코사인 법칙 맥락이 뭐였어요? 두 변과 끼인 각을 알면 반대쪽 변의 길이를 알 수 있다가 사인 법칙.
반대쪽. 네?
코사인 법칙이었죠.
네.
그럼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 C 길이가 나오겠죠?
CJ
C제곱은 5제곱 더하기 8제곱 마이너스 2 A B 코사인 60.
2분의 4
얘가 2분의 코사인 60 2분의 1 아니에요?
루트 4. 와우.
그렇죠? 혼납니다. 얼마죠? 89 빼기 40은 49.
40, 49, 7,
그럼 C는 7. 이거는 7. 이렇게. 어렵지 않죠?
에,
맞았네? 그러니까 그냥 넓이 쓴다고 내가 정말 이것만 가지고 문제 푸는 거 아니고 앞에서 사인 코사인 법칙 다 배웠으니까, 그죠? 주어진 힌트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건 가지고 있는 지식 가지고 총동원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나온 힌트 가지고 내가 넓이를 구하는 공식 중에 뭘 써먹을 수 있나만 확인하시면 돼요. 크게는 맥락상 이제 요거 아니면 헤로드 공식 둘 중 하나 쓸 거거든. 얘는 잘 안 쓰고 교육과정상 있는 내용은 아니라서. 808번. 800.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BC가 30이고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5다. 원 안 그려도 괜찮을 겁니다. 여기가 30, 여기가 30, 여기가 X, 여기도 X. 그죠? 반지름 길이가 얼마다?
5,
얘가 R인데 얘가 5다. 사인 법칙이 뭐야?
2야.
2R은 사인 30분의 각의 대변을 쓰는 거죠. X죠. 그죠? R이 5니까 대입하면 10 곱하기 사인 32 X, 사인 32 2분의 1. 그럼 X가 얼마입니까? 5. X가 5인 걸 찾았네요. 그럼 여기 몇 도? 120도. 그죠? 두 변이랑 끼가 알고 있네. 그럼 저 공식인데 둔각이니까 세타를 120으로 잡는 게 아니라 60으로 잡으면 되겠죠. 따라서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25 곱하기 사인 60인데 사인 62 2분의 루트 3. 그러면은 4분의 25 루트 4. 오케이? 유형 14. 헤론의 공식. 헤론의 공식을 먼저 정리합시다. 헤론의 공식의 핵심은, 봐봐, 내가 저걸 쓰려면 두 변이랑 끼인각을 알아야 된다고 했잖아. 헤론의 공식은 뭘 알면 되냐면 세 변의 길이. 내가 세 변의 길이를 안다? 그럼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헤론의 공식은 상수 P를 하나 설정해야 되는데, 세 변의 길이가 A, B, C 삼각형이 있으면 이때 상수 P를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둘레의 절반이에요. 둘레의 절반을 구해서 그 구한 걸 P라고 놔요. 그때 넓이 S는 어떻게 구하냐면 루트 P, P-A, P-B, P-C 이렇게 대입하면 돼요. 그죠? 근의 공식보다 쉽게 생겼죠? 외울만 하죠. 왜? 너 근의 공식 못 외워? 볼까요? 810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요. 직각, 직각, 직각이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몰라요. 그죠?
근데 요 길이가 2루트 11, 얘가 2루트 11, 얘가 2루트 5, 루트 5. 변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던데. 이거 제곱하면 44, 이거 제곱하면 20, 이거 제곱하면 5잖아요. 이렇게 두 개 더하면 64, 루트 씌우면 여기가 8, 이렇게 두 개 더하면 49, 루트 씌우면 7, 이렇게 두 개 더하면 5, 루트 씌우면 25. 내 맞나요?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8, 7, 5인 게 나오죠. 어? 세 변의 길이를 알아? 그럼 넓이가 나온다고. 근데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부터 설정해? 상수 P를 설정해. 그게 둘레의 절반. 8 더하기 7 더하기 5 얼마야? 10. 그럼 넓이 S는 바로 나온다는 얘기죠? 10. 10 빼기 8, 2, 10 빼기 7, 3, 10 빼기 5, 5. 그죠? 계산할 필요 없죠? 나갈 것만 나가면 됩니다. 둘이 곱하면 10, 얘랑 만나면 10으로 나가겠네요. 얘 나가고 얘만 이렇게. 그죠? 해로 공식 할 때 이 안에 있는 거 계산하지 마세요. 묶어서 나갈 수 있는 것끼리만 내보내면 됩니다. 뭐 딱 계산해놓고 소인수분해하고 있으면 때릴 겁니다. 알겠어요? 그러려고 했지. 야, 상수 P 구할 때 2로 나누잖아. 그죠? 이게 홀수면 안 나눠지겠지. 그럼 여기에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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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16분의 나온단 말이야. 그 16분의를 계산하면 때릴 거란 얘기네. 2분의 2개 만나면 나가고 2분의 2개 만나면 나가니까 4분의로 시작할 거예요. 그치? 그럼 분자는 그냥 자연수니까 계산 이렇게 계산하면 돼. 이따 한 문제 나오긴 하는데. 여튼. 그래서 더 복잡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훨씬 간단하다고. 제대로만 써먹을 줄 알아. 실은 엄밀히 더 잘 이용했으면 여기서 넓이 나와 있고 두 변의 길이 나와 있잖아. 그지? 그럼 한 변의 길이 미지수 잡고 뭐 해도 돼? 때리는 거 써도 돼. 넓이가 16수 3이 나오게 이것만 짜면 되고. 그지? 헐. 헐. 바로 나와. 그죠? <laughs> 무연하게 완전 떨어진 거고. 이제 외우면 되지. 아, 넓이가 10루트 3이면 578. <laughs>
다 걸려나온다.
뭘 가르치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아,
<laughs> 왜 잘 알고 있으면 도움 되지 않을까?
578.
한 100문제 중에 한 번은 걸릴 거 아니야.
까먹을 것 같은데.
그럼 그냥 까먹어. <laughs> 그냥 이걸 기억해.
네 생일.
아이, 졸려.
아이씨, 멀쩡한 게 없어 이거. 오늘 롯데마트 가야 되겠다.
올 때 내려놔.
롯데.
이런 씨.
왜 이렇게 질끈질끈 괜찮아.
이거 너 이렇게 누르면 계속 나와 이렇게. 내가 지운 거야. 다음 14번. 니네 지난주 숙제에서 765번 풀었죠. 765번 풀었죠. 나한테 거의 다 설명 받았던 것 같은데.
네.
그때 그거 최소값 잡을 때 어차피 사인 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움직이니까, 그지? 값이 최소가 되려면은 뭐 분모가 제일 커야 돼가지고 사인 x가 제일 커봐야 1이니까 그냥 AC의 길이가 최소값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준 거 기억나요? 그죠? 기억 안 나는 거 같아.
응.
결국 사인 값은 아무리 많이 움직여봐야 1부터 마이너스 1까지만 움직이니까. 잘 생각해봐. 사인을 끼고 있는 삼각형의 넓이에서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만약에 2분의 1 a, b가 고정되어 있다면 이 사인 값, 즉 각도가 넓이를 다 결정한다는 얘기지. 이 사인 값이 어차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움직이니까, 그죠? 넓이가 제일 크려면 얘가 결국 1일 때가 넓이가 제일 크다는 얘기지. 그런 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타가 자연스럽게 얼마가 된다? 사인이 1 나왔으니까 세타 얼마가 된다?
요.
야!
90, 90.
90, 90, 90. 야, 그거 아직도 암기사항이냐? 머릿속에 이렇게 그래프가 안 그려져. 눈을 감으면 사인 그래프가 그려져야지.
네.
아니야? <laughs>
노력할게요.
처음에 여러분이 표로 접근하는 게 익숙하잖아. 근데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어차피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니까 여기가 180이고 여기가 90인 걸 알고 있잖아.
그래프가 더 쉬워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 세세한 건 몰라도 돼. 최고점이 90이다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눈을 감으면 머릿속에 사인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잖아. 그죠? 코사인 그래프는 곁들여서 자매품으로 나오는 거고. 그지? 그래서 이제 코사인 0도가 1인 건 이제 암기사항이 아니라고. 뭐야? 그래프에서 가져오고 있는 거지. 그죠? 코사인 90이 0인 것도 마찬가지고. 표는 특수각에서나 조금 유효하지 이제 큰 의미가 없다.
네.
유형 14번 보면 이제 그 얘기인데 814번. A, B, B, C, C, A의 길이가 아까 어제 대충 그렸다가 애들이 막 뭐라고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그렸거든. 무슨 삼각형인지 모르니까 A, B, C고 A, B가 루트 5, B, C가 4죠. A가 루트 5, A가 4, A가 X죠. 그럼 여기가 끼인 각인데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넓이 S는 2분의 1, 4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사인 B인데, 그죠? 얘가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얘가 얼마라고? 1이라고. 그럼 B가 몇 도라고? 9, 이거 90도라고. 이렇게.
근데 얘가 90도네? 그럼 얘는 뭘로 구해? 아, 두 변각 끼인각 코사인 법칙이요. 이러고 있지 마시고요.
타고
직각이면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잖아요. 그죠? 생각이 점점 좋아지죠? <laughs> 계속 코사인 법칙만 하고 있으니까 두 변각 끼인각 코사인 법칙이나 이러지 마시고요. 그죠? 쓰다 보면은 당황하지만 느껴져. 그 코사인 90이 0이 되면서 뒤에 마이너스 2bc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x제곱은 이거만 남는단 말이야. 그럼 어디서 많이 보던 식이 나오긴 하지. 이렇게. 사고력이 넓어져야 된다. 그죠? X는 20. 젠장, 그때 넓이 최대값 구해야 됐네. 그죠? 얘가 1일 때가 넓이가 최대다. 얘가 1이면 넓이는 2루트 5다.
2루트
그럼 2루트 5랑 루트 20이겠죠. 답이 3. 오케이. 816번. 계속 뭐 다 똑같은 얘기인데? 6, 8, 8, 60? 여기도 60. 아니, 합동을 장담할 수 없지. 나 이거 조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가 X잖아. 그지? 얼마처럼 생겼어?
8, 6,
6처럼 생겼잖아. 근데 여기가 6인 걸 알고 싶으면 이걸 아니면 합동인 걸 증명해야 되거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합동 조건에서 이거 증명 가능하냐? 합동인 걸? 안 돼? 나 찾아봤는데 나 모르겠어서 혹시 여러분은 찾을 수 있나 해가지고. 찾을 수도 있잖아.
작대수
두 변과 끼인각이 SAS는 여기 모르니까 안 되고, 세변 길이도 안 되고, 그다음 또 뭐 있냐? ASA. 각을 두 개 모르니까 안 되고, 직각 아니니까 RH 안 되고. 근데 이제 여기가 6이 된다를 해설지의 의도는 그렇더라고. 이거 세 개 이용해서 대변의 길이 구하고, 그죠? 이변의 길이가 나오면은 요거 가지고 코사인 법칙 써도 얘가 나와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얘를 구하거든. 근데 그 과정은 그냥 다 생략하면 그렇잖아. 만약에 이거를 써가지고 여기에 A가 나왔어. 길이 A가 나왔어. 근데 이거 세 개 가지고 써도 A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결국 이 조건이랑 이 조건이랑 똑같다는 얘기야. 만약에 수치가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거 좀 달랐으면 상관이 없는데 요거 두 개가 똑같아? 그럼 이거까지 똑같아야 A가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X는 C를 계산 안 해도 그냥 6이 나오거든. 근데 계산해놨더라고. 내가 계산하기 싫어가지고 합동 조건 다 포기했거든. 그냥 코사인 법칙 쓰면은 값이 똑같이 나와야 되니까, 그죠? 조건을 똑같이 만들면 되겠다.
그럼 이제 뭐야? 야, 여기가 6인 걸 알고 나면은 똑같은 삼각형 두 개니까 이거 하나 넓이 구하기 쉽죠? 그죠? 넓이 S는 2분의 1 두 변 끼인 각 사인. 얘가 2분의 루트 3 4 그다음에 2 그러면은 12 루트 3. 근데 이거 똑같은 게 두 개니까 따라서 24 루트 3이 답이겠다. 그죠? 김정아! 두 문제 남았어. 힘을 내요. 16번
나?
820번. <laughs> 유형 구하는 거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데, 평행사변형인데 오늘도 반대로 그렸네. 네. 중요하지 않으니까. 357. 그죠? 578이면 좋았을 걸. 15루트 3이니까. 그죠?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laughs> 야, 이거 어차피 똑같은 거 두 개잖아. 근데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다 알고 있으니까 물론 넓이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냥 세 변의 길이를 안 해? 그러면은 헤론이 제일 쉽죠.
헤론.
그래서 P는 2분의 3 더하기 5 더하기 7인데 그죠? 2분의 15 지졌어요. 이러면 이제 답답해지거든. 근데 당황하지 마시고 S는 루트 2분의 15 곱하기 여기서 3 빼면 2분의 6 빼는 거니까 2분의 9, 5 빼면 2분의 10 빼는 거니까 2분의 5, 7은 2분의 14니까 2분의 1 이렇게. 그죠? 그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분모는 어차피 4분의 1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얘 나오면은 3 5, 5 나오면 5도 나오죠? 그럼 얘 3 남죠? 얘 없어지고. 그럼 루트 안에 뭐만 남아있어? 3만 남았다. 끝. 그게 몇 개? 두 개. 따라서 삼각형 넓이 S는 2분의 15 루트 4. 그죠? 이거 곱하기 하면 이렇게. 그래서 헤론이 생각보다 계산이 어렵지가 않다. 823. 나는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그죠? 823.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이죠. 뭐야? 얘네. 예. 대각선 두 개.
정확하게. 너 지금 촬영 중인 거 알고 있니? 정확하게 뒤통수로 가려줄 거야. 너 내가 저거 편집할 때 네 뒤통수 나온 시간만큼 너 때릴 거야. 알겠어? 감히 촬영 중이야. 아, 앞에다 써놔야겠어. On air 이렇게.
멋있, 진짜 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진짜 하면 안 돼요?
그래요?
빨간 불. 멋있잖아요.
아, 빨간색으로.
네.
빨간색인가요?
그 전기 연결해서
고작 저 근데 카메라가 핸드폰이야?
저희 방송 듣고 세배나 드릴게요.
어? 꽁짜는 또 봤죠 내가. 90. 그죠? 여기가 얼마죠?
학교에서 쫓겨나겠다.
4.
60도. 5 옆에 60도.
5 옆에. 여기 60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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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예 아니요, 아니요.
X자.
아, 라이트! 여기 60도. 맞아, 맞아. 얘가 이제 여기서 얘가 특수 길이를 가진 직각삼각형이니까 1대 2대 루트 3. 그죠? 요 대각선 길이가 3 루트 3. 그럼 대각선 길이 두 개랑 끼인각 있으니까. 그죠? 근데 끼인각이 또 친절하게 얘각이야. 그럼 그냥 쓰면 되는 거죠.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사인 60. 사인 60이 2분의 루트 3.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2, 2, 4분의 3, 3, 9, 5, 45. 끝! 1번. 쉽죠?
예.
공식만 잘해오면 반 이상은 먹고 간다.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